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실 때 인간을 창조하시기 전에 먼저 시간과 공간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시간과 공간 안에서 인간을 만드시고 그 인간들이 마음껏 하나님을 찬양하며 그들의 삶을 살 수 있도록 그렇게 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자주 사용하는 사자성어 중에 동서고금이라는 말이 있습니다. 공간적으로 동양과 서양, 시간적으로 옛날과 지금. 다시 말해 우리 인간이 살아서 숨쉬는 모든 시간대와 모든 공간을 총 통틀어서 일컫는 말입니다. 다시 말해 우리 인간의 삶은 시간을 초월해서 살 수가 없습니다. 우리 인간의 삶은 공간을 떠나서 살 수 없습니다. 그러기에 우리 인간의 삶은 시간과 공간 안에서 밀접한 관련성을 가지고 살아간다는 것이지요. 우리가 흔히 말하는 육하 원칙 중에 중요한 첫 번째 세 가지가 바로 그것입니다. 누가, 언제, 그리고 어디에서, 그리고 그 다음에 왜, 무엇을, 어떻게, 뭐 이렇게 나오겠죠. 중요한 것은 누가, 어디서, 언제 그 일을 했냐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은, 인간의 삶은 그래서 항상 시간과 공간이랑 연결해서 살펴봐야 그 사람의 인생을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천구백팔십 년대에 많은 국민들에게 잔잔한 감동을 주었던 가수 해바라기를 여러분들이 기억하고 계실 것입니다. 해바라기가 불렀던 많은 노래들 중에 모두가 사랑이에요 라는 노래 알고 계십니까? 네, 젊은이들은 잘 모를 것이고 조금 연령이 있으신 분들은 아마 아실 것입니다. 제가 그 부분의 일부 가사를 한번 들려드리겠습니다. 모두가 이별이에요. 따뜻한 공간과도 이별, 수많은 시간과도 이별이지요. 제가 이렇게 읽었는데 아마 머릿속으로 멜로디를 떠올려 보신 분들이 몇 분은 계신 것 같습니다. 자, 여기에 보면 사람 사이의 이별이에요. 그렇잖아요. 두 사람이 만나서 서로 사랑하다가 이별을 했는데 오늘 노랫말을 보면 따뜻한 공간과도 이별이라는 것입니다. 수많은 시간과도 이별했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사람이 이별하면 그냥 두 사람만 헤어지는 게 아니라 그 사람과 함께했던 수많은 공간들, 수많은 시간들, 그러니까 시간과 공간으로부터 이별을 하는 것입니다. 그만큼 우리 인간의 삶은 시간과 공간과 아주 밀접하게 관련이 되어 있다는 것이지요. 우리는 지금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정말 쉽지 않은 시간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하루하루가 얼마나 고통스럽고 얼마나 힘든지 모릅니다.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의 삶의 공간은 점점 좁혀지고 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를 당연히 해야 되기 때문에 우리의 삶의 공간은 작아지고 있어요. 내 삶의 바운더리가 좁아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또한 더불어서 함께 호흡하고 함께 울고 함께 기뻐하며 살아가야 될 우리의 이웃들과도 사람들과도 거리가 멀어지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야 되는 그 안타까움 속에서 우리는 살고 있다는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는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이 시간, 공간, 인간에 대한 개념을 다시 한번 어떻게 하면 잘 정리할 수 있을까? 점점 작아지고 점점 좁아지는, 그러면서 나도 모르게 그 상황 가운데 익숙해져 버리고 그것이 당연한 것처럼 여기는 이 시대 한복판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성경에는 수없이 많은 사건들, 이야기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요, 그 모든 이야기들을 우리가 정확하게 이해하기 위해서는 그 이야기에 나오는 인간, 그리고 그 인간이 살았던 그 시대, 어떤 시대인지 시간, 그리고 그 인간이 발을 딛고 살았던 그 땅, 공간, 이 이야기를 통으로 묶어서 정확하게 이해를 해야 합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창세기의 아브라함의 이야기나 마태복음 십칠 장의 예수님의 변화산 이야기는 바로 그 인간, 시간, 공간을 통으로 묶어야만 정확하게 이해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아브라함 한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지금으로부터 사천 년 전입니다. 우리 예수님 이 땅에 오시기 전, 전으로부터는 이천 년 전이지요. 그 이천 년, 주전 이천 년경에 하나님께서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시간은 주전 이천 년이요, 인간은 누구죠? 아브라함. 그 한 사람을 부르십니다. 그리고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시기를 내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고 합니다. 공간 이야기를 시작하십니다. 그리고 내가 네게 보여줄 그 땅으로 가면 그곳에서 너로 인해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약속은 거기서 끝나지 않고 결국 너를 통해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이다, 이렇게 약속해 주셨지요. 오늘 우리 그 말씀, 구약의 말씀인데요, 창세기 십이 장 일 절부터 삼 절까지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너의 고향과 친척과 아버지의 집을 떠나 내가 네게 보여줄 땅으로 가라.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너를 축복하는 자에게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라 하신지라. 아멘.
이 말씀을 인간, 시간, 공간으로 구분해서 한번 살펴볼 필요가 있습니다. 인간은 누구입니까? 당연히 아브라함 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아브라함 한 사람에서 끝나는 게 아니고 하나님께서는 그 아브라함을 통해 한 민족, 큰 민족을 이루어 주시겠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서 그 아브라함 한 사람을 통해 이 땅에 있는 모든 족속이 복을 받게 될 것임을 약속해 주십니다. 다시 말해 아브라함으로 하여금 모든 민족을 소망하게 하셨습니다. 지금은 달랑 자기 혼자지만 결국 자신의 삶을 통해 모든 민족을 소망하게 하시는 그 하나님의 음성을 그가 듣고 순종했던 것입니다. 공간은 어떻습니까? 지금 그가 발을 딛고 살아가는 갈대아 우르, 그의 아버지, 친척, 그 집을 떠나라는 것입니다. 그곳을 떠나서 어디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까? 하나님께서 보여줄 땅, 그 가나안으로 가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나 그 가나안 땅이 끝이 아닙니다. 그곳에서 살다 보면 그의 자손들이 한 민족으로 자랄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을 통해 모든 민족이 복받게 하신다고 말씀을 하셨죠. 다시 말해 땅의 공간의 시작은 그 가나안 땅이지만 결국 모든 민족이 살고 있는 이 세상 모든 땅, 땅끝을 하나님께서 그에게 바라보게 하셨던 것입니다. 시간은 어떻습니까? 지금 현재는 자기 혼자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보여주실 그 땅에 홀로 서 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한 민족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시간이 더 지나면서 모든 민족이 복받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모든 민족이 복받는 그 시간을 사모하며 그 시간을 기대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이 아브라함을 부르실 때 그의 인간, 그리고 그의 시간, 공간 이야기로 시작을 하셨고, 아브라함이 꿈꾸고 생각하고 기대할 수 있는 최대치의 인간, 시간, 공간의 개념을 그에게 선물로 주셨다는 사실입니다. 그로부터 이천 년의 세월이 흘렀습니다. 그리고 누가 오셨을까요? 우리 구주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하나님께서 하나밖에 없는 당신의 독생자 우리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주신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예수님이 우리 인생들을 위해 삼 년의 공생애 시간을 보내시게 되지요. 그 공생애 동안 수없이 많은 사람들을 만나시고 그들을 고치시고 그들을 먹이시고 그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시고 그들의 죄를 용서해 주셨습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신약의 말씀, 마태복음 십칠 장의 말씀은 그 수많은 사역들 가운데 우리 예수님이 변화하신 사건을 다루고 있는 말씀입니다.
한 번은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 중에 세 명의 제자들만 따로 부르십니다. 그들은 베드로, 야고보, 요한입니다. 이 세 명의 제자를 부르시더니 높은 산으로 올라가시자고 하셨지요. 그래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우리 예수님은 높은 산에 올라가셨습니다. 그런데 그 산 위에서 놀랄 만한 사건이 벌어지게 됩니다. 우리 예수님의 얼굴이 해같이 빛나게 되었습니다. 우리 예수님이 입고 계신 옷이 빛처럼 휘어지게 되었습니다. 너무나도 황홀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세 명의 제자들이 그 이전에는 전혀 보지 못했던 예수님의 새로운 모습을 그들이 보게 된 것입니다. 그런데 더 놀라운 것은 예수님께서 누군가와 대화를 나누시는데 자세히 보니 그 두 사람이 누구였냐면 모세와 그리고 엘리야였습니다. 모세는 누구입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민족으로 시작을 할 때, 나라로 시작할 때 하나님의 율법의 말씀을 모세를 통해서 백성들에게 주셨던 그 사람이 바로 모세입니다. 그래서 모세는 모든 율법의 상징입니다. 율법의 대표입니다. 엘리야는 누구입니까? 엘리야는 칠흑같이 어두운 그 시대 한복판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붙들고 여호와만이 하나님이시라고 외쳤던 정말 멋지고 아름다운 사역을 감당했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는 모든 선지자들의 대표이며 상징입니다. 마치 우리 예수님이 얼마 전에 그렇게 말씀하셨듯이 내가 율법이나 선지자를 폐하러 온 줄로 생각하지 마라. 폐하러 온 게 아니라 완성하러 왔다라고 말씀하신 것을, 그것이 마치 사실처럼 눈앞에 펼쳐지는 것처럼 그렇게 지금 보여주고 계시는 것입니다. 율법의 대표 모세, 선지자의 대표 엘리야, 이 두 사람을 만나서 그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그 변모하신 모습으로 그들과 대화를 나누시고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볼 때 이 모습은 이 세상의 모습이 아니었습니다. 너무나도 황홀하고 너무나도 행복하고 완벽 그 자체였습니다. 그래서 그 황홀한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너무 좋았습니다. 너무 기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고백하지요. 그 부분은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신약의 말씀입니다. 우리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 우리 이 말씀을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사 절입니다. 시작. 베드로가 예수께 여쭈어 이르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만일 주께서 원하시면 내가 여기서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님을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리이다. 아멘. 이 베드로가 얼마나 기분이 좋았던지, 그리고 자기 눈앞에 펼쳐진 이 광경이 정말 얼마나 황홀하고 행복했던지 정신없는 말을 한마디 합니다. 그것은 뭐냐면 지금 우리가 여기 있는 게 좋사오니 시간이 멈춰졌으면 좋겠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행복하고 정말 기쁠 때 그런 생각 가끔 안 해보셨습니까? 시간이 여기에서 멈추면 좋겠다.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우리끼리 있는 게 얼마나 좋은지, 시간이 안 갔으면 좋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해보신 적이 있으실 것입니다. 지금 베드로가 그 생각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주님, 지금 여기에 우리끼리 있는 게 얼마나 행복하고 황홀합니까? 그러니 여기에서 아예 눌러 앉아 사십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그러면서 얘기하기를 초막을 몇 개 짓겠다는 것입니까? 세 개 짓겠다는 거예요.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나는 예수님 당신을 위해 짓겠습니다. 얼마나 행복했으면, 얼마나 그 순간이 황홀했으면, 얼마나 감사와 기쁨이 넘쳤으면 그렇게 베드로가 고백했겠습니까? 그런데요, 그 다음에 바로 하늘에서 하나님의 음성이 들립니다. 그 음성의 내용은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입니다. 마태복음 십칠 장 오 절도 우리 한 목소리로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말할 때에 홀연히 빛난 구름이 그들을 덮으며 구름 속에서 소리가 나서 이르시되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시는지라. 아멘. 하늘에서 직접 하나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리고 말씀하시기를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요 내 기뻐하는 자니 너희는 그 말을 들을지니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이상한 엉뚱한 말 하지 말고 지금 너희들 앞에 있는 이 사람은 나의 사랑하는 아들이고 내가 기뻐하는 자니 저의 말을 너희는 들어라, 이렇게 말씀해 주신 것이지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을 보면 이 변화산 사건이 있기 전에 바로 앞에 나와 있는 사건은 베드로가 예수님께 예수님이 누군지에 대한 믿음의 고백을 한 말씀들이 그대로 나옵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말씀이 바로 이 앞에 사건에 그대로 나오고 있습니다. 이 베드로의 고백이 있고 나서 며칠 지난 다음에 우리 예수님이 지금 변화산에서 영광스럽게 변화하셨던 것입니다. 베드로가 그 믿음의 고백을 했을 때 예수님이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칭찬하셨지요. 그러면서 동시에 이 사실을 누구에게도 얘기하지 말라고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리스도이신 것을 누구에게도 말하지 말고 비밀에 붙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서 또 말씀하시기를 이제부터 인자가 대제사장들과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고난을 받게 될 것이고 결국 십자가에서 죽게 될 것이고 죽은 지 사흘 만에 다시 살아나게 될 것이다. 비로소 처음으로 당신의 고난과 죽음과 부활에 대해서 제자들에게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며칠이 지난 다음에 이 사건이 일어난 것입니다.
그 이전의 사건은 베드로의 입술을 통해서 예수님의 정체성을 얘기하게 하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말씀에서는 예수님이 누군지, 그 예수님에 대한 정체성을 누가 말씀하고 계시는 겁니까? 하나님이 직접 말씀해 주고 계시지요. 이 황홀한 광경을 체험한 그들이 이제 다 마치고 산에서 내려오게 되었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 그 세 명의 제자들에게 당부하셨습니다. 뭐라고 당부하셨냐면, 너희들이 오늘 본 것을 내가 다시 살아날 때까지 조용히 하고 있어라. 비밀로 지키라는 것입니다. 마치 베드로의 고백 이후 그 사실을 비밀로 하라고 하셨던 그 예수님은 또다시 당신이 십자가에서 돌아가시고 다시 부활하실 때까지는 아무 얘기하지 말고 비밀로 하라는 것입니다. 이 말씀을 역으로 바꾸어 보면 예수님이 부활한 이후에는 어떻게 하라는 것입니까? 입을 열어서 전하라는 것이죠. 그때까지는 참고 말하지 말고 예수님이 부활하신 다음에는 마음껏 전하라 라는 그 의미가 이 예수님의 말씀 안에는 들어 있습니다. 이렇게 변화산 사건이 끝나고 나서 얼마의 시간이 더 흐릅니다. 그리고 우리 예수님은 당신이 말씀하신 것처럼 고난을 받으시기 시작하고, 그리고 대제사장의 손에 붙들려 십자가에 돌아가시게 됩니다. 그리고 어떻게 하셨습니까? 삼 일 만에 다시 부활하셔서 사랑하는 제자들 앞에 나타나십니다. 그리고 그들에게 마지막 유언처럼 여러 가지 말씀을 주셨는데 그 중에 한 부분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입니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구 절 이십 절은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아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분부한 모든 것을 가르쳐 지키게 하라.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이제, 이제 부활하시고 나서 승천하시기 바로 직전 우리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마지막 당부의 말씀을 하시죠. 너희는 가서 모든 민족을 제자로 삼으라는 것입니다. 한 인간에서 머물지 말고 모든 민족을 향해 나아가라고 그렇게 말씀하시죠. 그리고 그들에게 아버지와 아들과 성령의 이름으로 세례를 베풀고 내가 너희에게 그동안 분부했던 그 모든 것, 다시 말해 모든 성경을 가르치라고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또 하나 약속을 해주시기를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겠다, 이렇게 말씀해 주시죠. 시간의 무한대를 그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지금 이 순간만이 중요한 게 아니라 세상 끝날까지 지켜주시겠다는 것이죠. 이 말씀은 다른 의미로 표현하면 세상 끝날까지 부지런히 가르치는 일을 하라고 우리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당부해 주신 것입니다. 또 한 말씀이 있습니다. 정말 이 말씀은 승천하시면서 마지막 주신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입니다. 아마 우리 성도님들 다 아시는 말씀이실 것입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을 제가 읽어드립니다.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우리 예수님이 마지막 남긴 유언의 말씀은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을 터인데, 그러면 그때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어디요? 땅 끝까지, 땅 끝까지 가서 거기서 내 증인이 될 것이다, 되리라. 이렇게 우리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다시 말해 그 자리에 머물고 있는 그 제자들을 향해서 공간의 최대치를 말씀해 주신 것입니다. 그것은 땅 끝입니다. 이 마태복음 이십팔 장의 말씀과 사도행전 일 장의 말씀, 물론 마가복음과 누가복음에도 비슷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이 말씀을 종합해 보면 결국 제자들의 시간, 공간, 인간의 범주를 우리 예수님께서 그들의 가슴을 키워주시면서 그들에게 어디까지 나아가야 될지에 대해서 정확하게 말씀해 주셨던 것입니다. 다시 마태복음 칠 장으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우리 베드로가 뭐라고 고백했습니까? 그 황홀한 모습을 보면서 베드로가 이렇게 고백했습니다. 주님, 지금이 너무 좋습니다. 지금 이 순간 너무 황홀하고 행복합니다. 시간이 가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고백했던 거죠. 그리고 지금 이 순간 여기가 너무 좋습니다. 이곳 우리 예수님께서 아름답게 변모하시고 엘리야와 모세와 대화를 나누시는 천국과도 같은 이곳이 너무 좋습니다. 그렇게 이야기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또 뭐라고 얘기했습니까? 지금 이 순간 여기에서 우리끼리 있는 게 좋습니다. 우리 제자 세 사람, 그리고 예수님, 모세, 엘리야, 이렇게 여섯 명이 있는 게 너무 좋아요. 우리끼리 얼마나 행복합니까? 우리끼리 오손도손 행복하게 한번 살아봅시다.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입니다. 베드로는 그 순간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그 장소가 너무 좋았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있는 몇 명 안 되는 사람들이 너무 좋았다는 것입니다. 베드로의 인간의 사고의 폭은 그들뿐입니다. 베드로의 공간의 사고의 폭은 바로 거기, 그곳입니다. 베드로의 시간의 사고의 폭은 바로 그 순간입니다. 그런데 우리 예수님은 그렇게 그 자리에 머물러서 안주하고 자기들끼리 좋아하는 그 베드로를 향해 뭐라고 말씀하셨습니까? 지금 이 순간에 만족하지 말고 시간의 최대치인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할 터이니 그때까지 달려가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여기가 좋사오니 하는 그 공간의 개념에 만족하지 말고 그 공간의 최대치인 땅 끝까지 지경을 넓혀서 하나님의 뜻을 실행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끼리 좋은데 우리끼리만 어떻게 잘 해봅시다 라는 그 베드로를 향해서 우리끼리의 사고에 갇힌 그를 향해 인간의 최대치인 모든 민족을 가슴에 품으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다시 말해 이 베드로의 안일하고 주저앉고 싶고 거기에 익숙해버린 그 모든 시간, 공간, 인간의 개념을 완벽하게 바꾸어 주셨습니다. 우리는 지금 어떤 순간에 살고 있습니까? 어떤 공간에서 삶을 살고 있습니까? 누구를 만나고 누구를 가슴에 품으면서 살아가고 있습니까? 어쩌면 예수님은 이천 년 전에 아브라함에게 하나님이 부르심을 주실 때 그때 이 아브라함 한 명 인간에서 모든 민족을 말씀하셨고, 내가 너에게 보여줄 그 땅에서 모든 땅끝을 말씀하셨고, 그리고 지금 부르는 그 순간에서 세상 끝날까지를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놀라우신 말씀의 은혜가 우리 예수님의 이 말씀을 통해서 완성이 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삶의 자리는 어떻습니까? 여러분들도 이미 좁아진 대로 좁아졌고 또 여러분들의 생각이 갇힐 대로 갇혀져서 이제는 더 이상 앞으로 치고 나가지 못하는 안타까운 현실 가운데 있는 건 아닙니까? 지금 우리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정말 고통의 시간대를 보내고 있습니다. 이 시간이 너무나도 괴롭고 힘이 듭니다. 어찌 해야 될지 모릅니다. 하나님께 더 자신 있게 더 깊게 나아가고 싶은데 너무나도 많은 제약이 우리를 괴롭히고 있습니다. 또한 우리는 우리의 삶의 공간이 너무나도 좁아지고 있습니다. 당연히 사회적 거리두기를 해야죠. 그거 알지만, 그리고 그렇게 따르지만, 그러나 우리의 공간이 작아지는 것은 어쩔 할 수가 없습니다. 얼마나 좁아지고 있습니까? 우리의 인간관계는 어떻습니까? 대면하는 것을 피해야 합니다. 만나는 걸 꺼려해야 합니다. 보고 싶고 만나고 싶고 품고 싶은 사람들을 마음대로 볼 수 없는 그 답답한 현실 가운데 우리는 놓여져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더 안타까운 것은 이런 상황의 시간들이 지속이 되다 보니 우리는 나도 모르는 게 어느새부터인지 모르게 우리는 그 현실에 안주하고 있습니다. 적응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마치 자연스러운 것처럼 그렇게 생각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머물러 있는, 그렇게 주저앉아 있는 우리를 향해 우리 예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지금 이 순간에 안주하지 말고 시간의 최대치인 세상 끝날을 소망하며 그 끝날까지 하나님 나라의 사명을 감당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여기에 있는 게 좋다라고 고백하고 거기에 안주하는 우리를 향해서 공간의 최대치인 땅끝을 바라보며 그 땅끝까지 나아가며 꿈꾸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우리끼리 있는 게 좋다라고 그렇게 생각하는 우리를 향해서 우리 예수님께서는 우리 인간의 최대치 모든 민족을 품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우리의 삶에 어쩔 수 없는 상황 속에서 우리가 지금 안주하고 있고 지켜야 될 것들을 지키고 있지만 우리의 가슴은 공간의 최대치 땅끝, 시간의 최대치 세상 끝날, 인간의 최대치 모든 민족을 품을 수 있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